오늘은 형이하학적 신앙이라는 발음이 굉장히 어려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학문을 우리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형이상학적인 학문이 있고요, 형이하학적인 학문이 있죠. 이 형이상학, 형이하학, 이게 어려운 학문인 것 같지만 내용은 사실 간단합니다. 제가 사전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형이상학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더라고요. 형이상학이란 형체가 없어 감각으로는 그 존재를 파악할 수 없는 것으로 시간이 공간을, 시간이나 공간을 초월한 관념적인 것을 탐구하는 학문을 말한다. 설명을 들으니까 더 어렵죠. <laughs> 그러니까 과학적 연구나 어떤 경험적 관찰에 의해서 정의되어지는 학문이 아니라 순전히 이렇게 개념적 사고와 직관에 의한 탐구를 통해서 학문적인 논리를 쌓아가는 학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가 뭐 철학이 형이상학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형이하학적인 학문의 개념을 알면 형이상학이 분명히 이해됩니다. 사전에서 형이하학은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형이하학이란 형체를 갖춘 사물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러니까 주로 뭐 이공계열의 학문이 형이하학적인 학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개념이 좀 분명해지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탐구하는 학문은 형이상학적인 학문인 것이고, 눈에 보이는 것을 탐구하는 학문은 형이하학적인 학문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세대도, 이 시대도, 이 세상도 형이상학적인 것들과 형이하학적인 것들이 공존하고 있죠. 이 두 가지가 공존하면서 이 삼 차원의 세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처음에는 형이상학적인 것이었다가 시대가 지나면서 형이하학적인 것이 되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과거에는 우리가 상상으로만 존재했던 것들이 지금에 와서 보니까 실제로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뭐 대표적인 예가 뭐 인터넷, 뭐 스마트폰 이런 거 아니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전화기를 들고 다닌다는 건 상상을 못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서 전화하셨습니까? 그죠? 공중전화 박스 가서 전화하고 집에서도 유선 전화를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이렇게 공중전화 하다 보면 오십 원짜리 놓고 뭐 이십 원을 남기고 오는 이런 약간, 그죠? 뭐 그런 감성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뭐 그런 게 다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제 경험을 좀 소개해드리면요. 제가 못하는 게 되게 많지만, 되게 많지만 그 중에 제일은 이제 미술입니다. 미술은 정말 못해요. 그래서 미술 시간이 있는 날은 정말로 제가 학교 가기가 싫었어요. 그렇다고 다른, 다른 날은 학교 가기가 좋았느냐? 그건 아니었어요.
학교는 언제나 가기 싫었지만 미술이 있는 날은 이제 더 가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작년에 우리 아들이 지방회 교회학교 연합회 주관 그리기 대회에서 은상을 받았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게 유전적으로. 네. 그래서 제가 상황을 단번에 간파했죠. 참가상도 아니고 장려상도 아니고 은상을 받았다는 거는 이 장소를 빌려준 교회 담임 목사 백이구나. 네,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금상을 안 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아이가 이제 은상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물감하고 붓을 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신문지를 펴놓고 예, 막 그림을 그렸어요. 아마 금상 받았으면 이명재 집사님한테 보냈을 거예요. 이제. <laughs> 예, 이제 이명재 집사님 또 대학 교수시지 않습니까? 레슨비가 얼마나 비싸겠어요. 이제 예, 가정 경제가 바닥이 나는 거죠. 음상에서 멈춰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예 안 그립니다, 얘가. <laughs> 아무튼 제가 이제 미술을 엄청나게 못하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제가 그린 그림이 있어요. 그 여러분, 원래 여러분 이렇게 그 시간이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우면 지워버리잖아요, 우리의 기억 속에서. 그런데 그 못 그린 그림이 여전히 제 기억 속에서 아주 또렷이 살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린 그림이 그 당시 아주 형이상학적인 그림이었거든요. <laughs> 네. 초등학교 삼 학년 미술 시간이었는데 미술 선생님이 하늘을 주제로 자유롭게 그림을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럼 보통 여러분 초삼 정도 되면 어떤 그림을 그리겠습니까? 보통 뭐 그죠? 뭐 구름을 그리거나 파란 하늘을 그리거나 뭐 해를 그리거나 뭐 날아가는 새를 그리거나 뭐 달을 그리거나 뭐 그 정도 아니겠어요? 근데 제가 그때 뭘 그렸냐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일 인용 자동차를 그렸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예. 그 그림이 지금도 아주 또렷이 기억이 나요. 아, 제가 그때 만약 스마트폰이 있었으면 찍어놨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줬을 텐데. 예. 근데 제가 정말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일 인용 자동차를 그렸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천구백구십 년입니다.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봤을 때예요. 그런데 제가 그런 그림을 그린 거죠. 굉장히 한심하게 쳐다보시네요. 네. <laughs> 아무튼 이 천구백구십 년에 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동차는 여러분 상상에만 있는 겁니다. 그림에만 있는 거예요. 형이상학적인 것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천구백구십 년에는 눈에 보이지 않았던 이 형이상학적이었던 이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고 있는 우리의 눈에는 눈에 보이는 형이하학적인 것이 됐죠. 제가 천구백구십 년에 그렸던 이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드론 택시라고 부릅니다. 드론 택시. 안 믿으시는데 제가 그래서 뉴스를 하나 준비했어요. 틀어주세요.
서울에서 이른바 드론 택시로 불리는 도심 항공교통의 시범 운행 계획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내년 하반기부터 수도권에서 도심항공교통의 시범 운행이 시작되고 인천과 경기 구간에서부터 서울 구간으로 단계별 확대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이 저렇게 똑, 똑같아요. 저거랑. 진짜예요, 진짜. 예. 제가 저렇게 똑같이 그렸었는데 증거, 증거가 없어가지고. 예.
서울시는 국토부와 함께 이달 중순 자세한 시범 운행 계획을 발표하고 올해 하반기 상용화 계획도 내놓을 예정입니다.
아, 참.
서울시는 시민들의 교통수단으로 도심 항공교통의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제가 진짜 저렇게 똑같이 그렸거든요. <laughs> 천구백구십구 년, 천구백구십 년에. 네. 제가 또 너무 감격을 해가지고 <laughs> 이 기사를 막 찾아보다가 와이티엔에서 기사의 헤드라인을 이렇게 뽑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캡처를 해왔어요. 보여주시면 하늘 나는 드론 택시를 드론 택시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요? 하늘 나는 택시. 저는 그 그림의 제목을 뭐라고 붙였다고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이 목사가 설교 자료는 수집을 안 하고 이상한 것만 <laughs> 수집을 해서. 여러분, 그 하늘을 나는 자동차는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형이상학적인 것들이었어요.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눈에 보여요. 만질 수도 있어요. 이런 현상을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크게 보면 문명의 발전, 뭐 과학기술의 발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관념으로만 가지고 있었던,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었던 어떤 것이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된 거잖아요. 제가 설교 초반에 이 학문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하나님을 탐구하는 학문을 우리가 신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신학도 어떤 의미로 보면 형이상학적인 학문에 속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탐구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은 어떻습니까? 믿음. 믿음도 기본적으로는 형이상학적이죠. 믿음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내적인 혁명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내적 신분의 변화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고 그 죽음을 이기심으로 우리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도 겉으로 보면 똑같잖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뭐 머리 위에 금테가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겉보기에는 똑같다고요. 우리의 믿음은 엄밀히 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형이상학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보면 어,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일종의 추상명사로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믿음이 굉장히 추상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했죠. 로마서 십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는 거래요. 그러니까 믿음은 마음이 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마음으로 믿는 믿음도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것은 타당하죠. 그런데 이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는 이 믿음에 대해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자, 바울이 뭘 봤대요? 믿음을 봤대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루스드라 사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울이 눈에 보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 사람의 믿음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봤다는 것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뭐 느껴졌다, 뭐 영적으로 봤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봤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에이도라는 단어인데 경험적으로 보는 것을 뜻합니다. 눈으로 봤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봤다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다시 말하면 내 눈에 보여서 본 거예요. 그렇다고 바울이 믿음이라는 추상명, 추상명사를 직접 본 것은 아니겠죠. 마음에 있는 것을 뭐 투시해서 본 게 아닐 거잖아요. 그렇다면 바울은 이 루스드라 사람의 믿음을 어떻게 봤을까? 팔 절과 구 절을 다시 한번 이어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자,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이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어떻게 했어요? 들었어요. 듣거늘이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지금은 무엇 무엇 하거늘 이라는 이 어미를 잘 사용하지 않는데 무엇 무엇 하거늘 이라는 어미가 갖는 의미가 있죠. 제가 이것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여주시면 무엇 무엇 하거늘이라는 연결 어미는 까닭이나 원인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결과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듣거늘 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가? 그의 들음이, 바울이 그의 믿음을 보는 결과를 만들어낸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모르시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바울의 설교를 루스드라 사람이 잘 듣는 것을 보고 바울이 루스드라 사람의 믿음을 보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을 설교를 듣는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루스드라 사람의 듣는 태도를 보고 바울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이렇게 들었거든요. 이 듣거늘이라는 표현에서 듣다에 다, 듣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쿠오라는 단어인데 경청하다, 주의 깊다, 들어서 깨닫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을, 바울이 막 설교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 있는 한 사람이 주의하면서 경청하면서 듣는 거예요. 듣고 막 깨닫는 거예요. 바울이 막 침을 튀겨가면서 설교하고 있는데 이 루스드라 사람이 막 경청하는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렇겠죠. 아, 그렇구나. 아, 그런 거구나 하면서 설교를 듣는 그 모습을 바울이 보고, 아, 저 사람에게는 믿음이 있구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하는데 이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 설교하는 사도 바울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리액션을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예. 우리 교회는 뭐 이렇게 해도 뭐 그냥 다들 시체처럼 이렇게, 그죠? 예. <laughs> 여러분, 아 그렇구나, 아 그런 거구나를 짧게 하면 뭔지 아십니까? 어, 알긴 아시네요. <laughs> 네. 그게 아멘입니다. 아멘. 여러분, 설교자들에게는요 이런 통용되는 격언이 있어요. 청소년 장년들은 설교를 안 듣는 것 같은데 다 듣고, 장년들은 설교를 듣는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듣는다. <laughs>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하심으로 여러분이 가진 보이지 않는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정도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로 그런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이 보입니다. 어떤 성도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스펀지처럼 다 빨아들이는 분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보여요, 그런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진짜 살아, 저 성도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어떤 분은 평소에는 설교를 잘 이렇게 빨아들이는데 오늘 설교는 안 받아들여요. 아멘이 없어요. 고개 푹 숙이고 인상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설교는 내 생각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내 믿음의 가치관하고 안 맞는다는 거예요. 이런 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누가 복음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믿는 믿음이죠. 그죠? 내가 생각하는 복음이 진짜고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한들 다 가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것이죠. 이제 국제구호단체 월드비전의 회장을 역임했던 리처드 스턴스라는 사람이 구멍난 복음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크리스천들의 선택적 믿음을 지적하는 책인데, 이 책에 보면 이 책의 저자의 친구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신학생일 때 동기하고 신학생 동기하고 한 가지 실험을 했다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다 읽으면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를 말씀하고 있는 구절들의 밑줄을 다 쳤답니다. 밑줄을 쳐보니까 한 이천 구절 정도가 되더래요. 성경 육십육 권 모두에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다 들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그 밑줄 친 구절들을 가위로 모두 다 오려봤대요. 이천 절을 다 오려봤대요. 사랑과 정의에 관련된 모든 성경 구절을 다 오려낸 거죠. 그랬더니 성경이 온통 구멍이 펑펑 뚫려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누더기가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책 제목이 뭐예요? 구멍난 복음이에요. 현대를 사는 크리스천들이 자신의 입맛에 맞는 설교와 설교는 취하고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 설교는 거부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기서 성경적으로 돈 많이 버는 법을 매주일 설교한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 다들 눈이 막 이렇게 돼가지고 설교를 듣겠죠. 근데 제가 사 주 내내 헌금하라, 헌금하라, 헌금하라 그러면 아마 반은 교회 안 나올걸요? 제가 너무 여러분을 무시하나요? 네. 여러분, 성경은요 총 천백팔십구 장이고요. 절수로는 삼만 천삼십구 절입니다. 이 모든 장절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제가 언젠가도 이 말씀을, 이런 문장을 여러분에게 설교 시간에 전해드렸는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무 말씀도 성취되지 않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성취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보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아쿠오, 경청하고 주의 깊게 듣고 듣고 깨닫고 계십니까? 그런 성도에게, 그런 성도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측면에서 보이는 믿음을 말씀하셨더라고요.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는 것은 여러분, 믿음을 봤다는 거예요, 못 봤다는 거예요? 봤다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백부장의 믿음을 보셨대요. 그럼 어떻게 보셨을까요? 예수님이니까 그냥 당연히 보셨을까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뭐 관심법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보셨을까요? 성경에 그런 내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서 안 보이는 믿음을 보셨다, 이런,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은 분명하게 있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요. 예수님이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신 다음에 곧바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예수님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게 된 원인이 백부장의 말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을 들으시고 놀라셨으니까요. 그러면 백부장이 무슨 말을 했는지만 보면 되겠죠? 팔 절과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백부장이 뭘 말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백부장이 믿음으로 말했어요. 이 백부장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봤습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말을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십니다. 새도 사람이 낮에 하는 말을 듣고요, 쥐도 사람이 밤에 하는 말을 듣는다는 속담이 있잖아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말을 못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을 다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 귀에 들린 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내용으로, 어떤 컨텐츠로 원망을 했을까요? 십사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어요. 아, 왜 이렇게 힘든데 이 광야에 우리를 불러내셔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냐. 여기서 그냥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죽었어요. 하나님을 원망한 자들이 광야에서 죽였습니다. 여러분, 두려운 말씀 아닙니까? 내가 말한 대로 하나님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두려워만 할 것은 아닌 것은 믿음의 말을 한 백부장도 그 믿음대로 됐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믿음의 말을, 말을 한 백부장의 말대로 다 됐습니다. 내가 믿음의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여러분 자꾸만 죽겠다는 얘기 하지 마세요. 아, 피곤해서 죽겠고, 뭐 졸려 죽겠고, 아파 죽겠고, 예. 자꾸 살겠다 그러세요. 할렐루야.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형이상학적인 어떤 것이 형이하학적인 것이 된다는 것은 뭐 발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이 제가 그린 그림으로만 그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있었던 그 시대를 지나서 드론 택시를 만들어낸 것처럼요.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이 진보하면 눈에 보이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은 형이상학적 믿음에 멈춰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형이하학적인 믿음, 보이는 믿음으로 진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어 있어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루스드라 사람의 믿음이 바울의 눈에 보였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눈에 보인 것이겠죠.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백부장과 똑같은 패턴의 일이 일어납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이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셨어요. 여러분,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루스드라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들으면서 아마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면 일어날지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어나는 기적으로 역사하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패턴을 거꾸로 하면 좀 무서운 논리가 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내 믿음이 하나님께 보이지 않기 때문인지도 몰라요. 내 믿음이 형이상학적인 믿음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믿음이 성숙하지 않고 그냥 멈춰 있는 것입니다. 오래된 교회면 교회일수록 과거의 믿음에 다 매여 있습니다. 다 멈춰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죠? 갑자기 울리는 거 보니까. 그죠? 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제발 하나님께 보이는 믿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 저에게는 약간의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광 공동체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을까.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걱정을 하세요. 화면을 보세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다른 번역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 찾아볼 수 없을 것 같다는 예수님의 걱정이 담겨져 있는 성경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보십시오. 믿음이 보입니까? 뭐 다른 뭐 다른 공동체, 다른 사람들 얘기할 것 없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은 믿음을 보고 계실까요? 여러분이 가진 믿음은 하나님께 보이는 믿음입니까? 무엇으로 그 믿음을 하나님께 어필하고 있나요? 아니, 어필하고는 싶으십니까? 내 믿음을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예배를 통해서 회중들의 믿음을 보실 수 있을까요? 성도 간의 대화에서, 우리의 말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보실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예배로, 말로, 순종으로, 행함으로 보여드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딱 한 가지만 적용을 해본다면, 뭐 수많은 적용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지난 수요예배 때도 이 얘기를 잠깐 언급했는데요.
하나님께 보이지 않는 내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여러분, 시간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시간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중에 시간이 제일 공평하거든요. 건강은 어떤 사람에게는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없어요. 젊을 때는 그 건강이 있지만 나이 들 때는 그 건강이 없거든요. 물질도요, 어떤 사람에게는 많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적습니다. 다 균등하게 있지 않아요. 그런데 시간만큼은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젊든 늙었든, 돈이 많든 많지 않든 누구에게나 하루 이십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비교하시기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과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사람이 그냥 극명하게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장담합니다. 시간도 못 드리는 성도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거 뭐 시간을 우리가 돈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애써서 사는 것도 아닌, 살아있기만 하면 주어지는 그 시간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성도가 대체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탁드려요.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시간을 드릴 수 없는 핑계를 찾지 마시고요, 시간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좀 보여드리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좀 경험하세요. 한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으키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광 공동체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 주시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